안녕하세요, 자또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로드 자전거에 입문하신 분들이 어, 업그레이드 하면 가장 좋은 부품이 어떤 걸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서 부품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입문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웬 업그레이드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는데요. 제 영상을 보고 나면 생각이 좀 바뀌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영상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 자또TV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자전거에서 유일하게 지면과 마찰하는 부품, 네, 타이어입니다. 다들 아시겠죠? 이 지면의 충격을 온전히 다 받아주는 부품이 바로 타이어인데, 타이어야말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 바로 일 순위 부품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입문용 자전거를 구매를 하셨습니다. 백만 원 언저리. 근데 이 자전거들에 장착된 타이어들이 그렇게 좋은 제품들이 장착이 되어 있지 않아요. 굳이 가격으로 따진다면 대략 한 이만 원 정도 선에 타이어들이 장착이 되어 있을 겁니다. 한 개씩의 가격이고요. 물론 고가 제품이라고 해도요, 타이어가 아주 좋은 게 장착이 되어 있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업그레이드 일 순위를 타이어라고 하냐? 이 타이어를 바꾸시면 자전거가 가지고 있는 거의 모든 성능을 뽑아낼 수 있게끔 해줘요. 코너를 내려올 때 접지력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상급 타이어와 기본 타이어는 코너 접지력에서 엄청난 많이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면의 저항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데, 이 노면 저항이 줄어든다는 거는 결국에 속도를 좀 더 낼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 속도를 더 많이 내자는 게 아니고요, 똑같은 힘을 냈을 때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효율이 좀 더 좋아지고 그만큼 체력도 세이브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이 무게 비교를 잠시 했습니다. 자피로 트레이닝용으로 쓰이는 타이어고요. 그리고 슈발베 튜블리, 튜블리스 이지용 슈발베 프로원입니다. 프로원은 최상급 제품이긴 하지만 tubeless라서 tubeless 이지를 지원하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편이에요. 자피로가 칠백이십오 씨가 삼백이십오 그램, 그리고 슈발베 프로원이 이백칠십칠 그램이죠. 예, 사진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정확히 원래 비교하려면 슈발베 일 이십오 씨로 해야 되는데 예전에 실측해 놓은 게 이백이십오 그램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가용 타이어와 백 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앞뒤 합치면은 이백 그램이죠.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의 무게거든요. 보통 우리가 자전거 무게 일 킬로그램를 줄이는데 백만 원이 든다 그래요. 근데 이백 그램을 뺐는데 대략 십만 원 정도 들겠네요. 효율이 굉장히 좋은 업그레이드죠. 그리고 이 무게가 줄어든다는 게 어떤 의미냐. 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네, 갓연아 선수입니다. 보시면 회전할 때요, 팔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회전 속도가 빨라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아마 이과생들은 이 원리를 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건데요. 제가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요. 자전거 바퀴 제가 잠깐 주워왔어요. 자전거 바퀴가 돌아갑니다. 이 가운데 허브죠. 허브는 자전거에 물려서 딱 중심을 고정해요. 그만 좀 전에 보셨던 김연아 선수 동영상처럼 중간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전거 바퀴를 이 가장자리의 질량을 안으로 보낼 수는 없어요. 그러면 그 비슷한 효과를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달려있는 타이어를 가볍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중심축 대비 가벼워졌기 때문에 회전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건 결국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효율의 증가로 이어지면서 내가 같은 힘을 냈을 때 더 힘이 안 들이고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난 효과가 있는 얘기죠? 여러분들 타이어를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이거는 입문용이나 좀 더 고가 제품을 타시는 분들이나 무조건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바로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패드는 제가 또 찍어 놓은 사진인데 이걸 보시면요, 일체형인 제품이 있고요, 저가형, 그리고 카트리지, 그리고 브레이크 슈로 나눠져 있는 어느 정도 고가형의 제품이 있어요. 입문용 자전거 보통 한 오륙십만 원대 이하는 거의 이 고정된 브레이크 패드로 되어 있어요. 이 패드는 굉장히 딱딱하고 딱딱한 만큼 브레이크가 안 듣습니다. 그냥 쭉쭉 미끄러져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패드를 정확하게 림에 부착을 시켜서 세팅을 할 수가 없어서 브레이크 제동력이 그것 때문에도 또 부족해집니다. 그런데 이 카트리지와 브레이크 슈로 나눠지는 이 제품들은 보통 이제 티아그라 이상은 이 패드로 나오죠. 이 방식은요, 일단은 브레이크 슈가 조금 재질이 연해요. 그렇다면 브레이크를 잡을 때 브레이크 패드 소모는 빨라집니다. 대신에 브레이크 제동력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바퀴에 세팅하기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직접 세팅을 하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슈만 분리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카본을, 카본 휠을 쓴다고 했을 때 브레이크 슈만 카본 슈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 되거든요. 자전거 자체가. 이 카트리지는 브레이크 arm 어떤 거에도 다 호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입문용 자전거에 장착을 했을 때 더 효과가 크게 느껴집니다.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갔을 때는 다 대부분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근데 이제 입문용 자전거 뭐 클라리스나 이런 게 달려 있다면 브레이크 패드가 이런 브레이크 패드가 있는지도 사실 잘 모르실 거예요. 확실하게 바꾸시면 제동력이 엄청나게 상승합니다. 제동력이 상승한다는 얘기는 아 이렇게 속도 자꾸 내면 안 되는데 속도를 더 낼 수 있어요. 왜냐면 내리막 내려갈 때 코너 진입하기 전에 속도를 우리가 조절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브레이크가 밀리면 그 속도 조절하기가 힘들어서 속도를 더 낼 수가 없다고요. 근데 제동력이 좋은 거는 그 직전까지 속도를 내다가 코너 진입 직전의 속도를 내가 원하는 속도로 떨어뜨려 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코너를 탈출하는 속도를 내 맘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속도가 빨라지는 결과를 낼 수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와 타이어를 합쳐서, 합쳐서 일 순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부품 순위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로드바이크에 한정된 이야기고요. 음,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필요성을 아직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조금 평탄한 코스를 타게 되면 이 차이를 많이 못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 영원히 초보가 아닙니다. 나도 모르게 체력이 조금씩 올라가면서 좀 더 다이내믹한 코스를 찾게 되실 건데, 그때야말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들을 기억하셨다가 필요하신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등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인터넷 가격이 워낙 저렴하게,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가까운 매장에서 공인비 지불하시고 교체하셔서 사용하시는 거 좋은 방법이고요. 매장에 가셔서 뭐 제값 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 비교해드리면 매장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조금 더 비쌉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인터넷에는 제가 조금 찾아봤는데요. 저희 매장에 들어오는 가격으로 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그거에 맞춰서 저희도 팔 수는 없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거는 많이 갖다 놓지는 않아요. 그래서 타이어들 인터넷으로 구매하신 다음에 가지고 오셔서 장착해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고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꼭 기억하세요. 입문하신 분들은 더더욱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고인물들은 뭐 잘 아실 거고요. 오늘 영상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